삼 경기 이 쿼터 이십일 대 이. 항상 목요일에 막 이런데 힘드니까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 가면은 대충 이따가 와야겠다 설설하다가 근데 막상 오면 그게 안 돼. 오! 야, 민수 나이스.
와. 아.
야, 여기 나쁘지 않아 멤버는.
에너지 레벨이 너무 높아요.
우리가?
아니요, 블랙이요.
아, 블레. 어.
너무 잘 뛰어요. 나이스!
와, 민수 한 번 더!
와!
이야! 깐민수!
까비.
아우! 아까 아까.
형, 근데 저 삼 쿼터 연속인데요?
어, 괜찮아, 뛰어. 힘들어? 아, 싫어?
아, 민수 수비 안에서 먹혔다. <laughs>
민수야 좋잖아. <laughs>
Good. 와.
야, 역시. 야, 이제 시작되는 거야?
너무 잘 넣는데요.
내기전 와도 경쟁력 있겠지. 심판이 모자라, 심판이 모자라.
아, 심판이 없네.
심판이 모자라, 어쩔 수 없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자책골 해주세요, 좀. 내가 파울이다 싶으면 얘기해주세요. <laughs>
Good shot.
사람들이 가서 지금 진행이 모자라.
까비.
민수야, 막아! 앞에서, 그렇지. 아, 저기 좋아. 보라바지 좋아.
오.
와.
Good!
아, 역시 분리볼.
서튼!
잘 막았어, 근데.
진환이 형님 파울.
야, 막아야 돼!
아.
<laughs> 막아야 돼!
수비는 열정이거늘.
아까 아까 아까.
와.
와.
어우.
오! 왜 나가 왜 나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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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아, 이거는 쓰리인데.
이건 이거는
이거는 쓰리인데. 이거는 쓰리 이거는 쓰리. 아, 쓰리가 먼저예요. 쓰리가 먼저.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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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쓰리가 먼저야.
아.
아, 민수 수비 성공? 이정으로 잘 막았다, 야. 야, 수비 잘했어, 수비 잘했어.
어, 파울 전에 쓰리가 먼저여서.
아, 형님 쓰리.
쓰리.
와.
와.
재앙이 자연 자연재해가.
아, 뭐 계속 계속 안에서 교통사고가 나.
와. 어, 이거 좋아.
와, 좋아, 좋아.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봤어, 이분 슛 좋아.
아.
과연?
오른쪽.
야, 민수 리바운드까지 좋아.
오픈 오픈 오픈.
아, 형님 삼 점 좋은데 원래.
Good pass.
이야, 둘 중에 하나를 넘겨야겠다.
네.
블랙이 한 명 넘겨야 돼 지금. 블랙 다섯 명이야.
근데 저분 자리가 좀 불편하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넘겨야지.
그 거의 스핀 무브 정신 아니에요?
아, 이제 농구 나 스핀 무브가 됐어요 이제. 안 좋아? 넘어가야지. <laughs> 일단 블랙 해. 어. <laughs> 민수야, 너무 힘들면 얘기해.
넘기시게요?
어, 넘기게. 둘 다 넘기게.
아, 사이즈.
좋다, 좋다.
까비 앞에.
빨리 지금 많이 벌려놔야 돼.
오.
파울해 그냥.
파울해. 때려! <laughs>
쓰리.
야, 이거 봐.
와.
파울 하라니까.
야, 파울했으면 이 점 먹었지.
오.
오.
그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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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아이고.
왜 민수만 세이프티 하는 것 같아? 아, 다행이다.
어, 막았다, 막았다.
이야, 민수 good D.
Good. 오.
어, nothing. No foul, no foul. 아니, no foul. 베이스, 베이스.
야! 왔어. 와, 패스도 왔어 심지어. 아유, 높아 높아.
아이고.
안돼 안돼.
아이고.
야, 이게 뭐야?
아, 쓰리 걸려 쓰리
이게 뭐야, 쎄.
Three, three, three.
걸려.
Three point.
뭐 하는 거야 쓰리 쓰리. 아, 뭐 하는 거야.
와.
다 왔어. 일곱 점 차야. 여유 부릴 때 아니야.
마킹 사이드. 야, 씨, 다 덮었단 말이야. 이거 이십 개, 이십 개 차이를 냈는데?
이십일 대 이였어. 이십일 대 이, 이십이 대인가.
긴장감을 불어일으키기 위한.
호영 씨도 이제 넘어가면 돼.
이십 점은 그렇다 치고 한 골로 막았는데. 이 크로스 패스 제일 안 좋은 건데.
열렸다. 아이고.
오!
아이고.
어! 형님 리바 두 개는 무조건 찍고 시작하는구만 저기서. 득점과 리바가 동시에 올라가. 이 점이.
아, 여기 너무 찍힌다.
수비가 세이프티 해야 돼. 세이프티 해야 돼. 아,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아, 그립이 안 좋구나.
와, 결정타다. 넉점차.
다 왔다, 다 왔다.
어, 스코어 러닝은 몇 점인 거야? 스무 점 차가 지금 이거 됐으면 십팔 대 이인 거야? 뭐야? 아이고! 왜 그래 저 친구 갑자기?
쓰리. 아, 밟았다, 밟았다.
이 점 이 점.
여기에 삼십이 점을 먹혀서 지금 이번 쿼터에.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요, 살짝.
없어.
없어! 야, 여기 무슨 승부분지 알아.
오 초,
빨리 오 초
빨리
오 초,
지나.
빨리.
오 초, 오 초.
넷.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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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블랙 할게요. Black black black.
블랙.
Black ball black ball. 공이 넘어간 다음에 멈췄어요. 아, 블랙!
화이트 팀이야 원래.
안돼, 화이트에서 블랙을 그냥 넘겨줬잖아.
아니야, 아직 쿼터가 안 끝났잖아.
그냥 안 끝났는데 너무 넘겨줬잖아.
어, 어, 어. 끝나 끝나. 아니, 됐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